안녕하세요, 미저씨입니다. 슬램덩크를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슬램덩크에서 더티 플레이로 알려진 남훈, 일본 이름으로 미나미 쯔요시죠. 이 남훈이 다니던 학교가 풍정고이죠. 이 풍정고가 더블유엔비에이에서는 커네티컷 선팀입니다. 그리고 에이스킬러 남훈은 제이씨 셸던이죠. 그래서 이제부터 이 선수를 남훈의 남, 제이씨의 C를 합쳐서 남씨라고 부르겠습니다. 어제 경기를 케일런 클락 때문에 자세히 보다 보니 어마어마한 더티 플레이가 많았습니다. 뭐 지난 경기는 말도 아니고요. 여기 소피 커닝햄 선수의 플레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셨나요? 커네티컷 선수가 팔꿈치로 우리 맏언니 얼굴을 가격합니다. 그런데 여기 심판을 보세요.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데 파울을 안 부릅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지? 여기 또 다른 상황을 보겠습니다. 소피 선수가 베이스라인으로 돌파를 들어가고 있는데 남씨가 밀었죠. 여기하고 저기에 두 명이 심판이 보고 있는데도 휘슬을 안 불었어요. 무슨 상황이지? 오히려 우리 맏언니가 금을 밟아서 턴오버가 됩니다. 우리 맏언니도 황당한 표정이죠. 자, 또 다른 상황을 봅시다. 티나 찰스 선수가 보스턴 선수를 사정없이 얼굴을 가격합니다. 그런데 역시 심판은 구경만 하고 있어요. 아, 무슨 상황이지? 마지막으로 우리 에이스 킬러 남씨가 케일런을 가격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런 적이 없는데 케일런 선수가 심판에게 엄청나게 화를 낸 일이 있었습니다.
W N B A history. The frustration just spilling out a little bit. Here's what Clark was saying in that moment.
제가 그래서 왜 이렇게 케일런 선수가 화가 났나 봤더니 공을 리바운드하는 도중에 마지막으로 커네티컷 선수가 건드렸는데 케일런이 마지막으로 건드렸다고 공이 커네티컷으로 넘어갑니다. 그렇게 케일런이 넘어갔는데 이번에 심판이 공이 인디애나 공이라고 판정을 하고 inbound를 했는데 커네티컷이 challenge를 해서 공이 벌써 inbound 되었다고 싸운 것 같은데 이 도중에 심판이 케일런에게 심한 말을 한 것 같습니다.
Caitlin Clark is a combined one for thirty-two.
그러곤 케일린 선수가 부상을 당했죠. 그리고 오늘 뉴욕 리버티와의 경기에서 출전 여부 불확실이라고만 발표했습니다. 그러곤 케일린 없이 경기를 하여 칠십칠 대 구십팔로 대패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 희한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케일린 선수가 뉴욕 리버티 감독님 샌디 브란델로, 서브리나 요네스쿠, 브리아나 스튜어트, 그리고 케일린 에이전트 에린 케인과 한자리에서 얘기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아, 혹시 이거 뉴욕으로 트레이드? 뭐 그냥 올스타 때문에 얘기하는 거겠죠. 케일린이 감독을 샌디 브란델로로 바꿨으니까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입니다. 굳이 케일린 에이전트가 거기 있을 이유가 없으니까요. 케일린에게 뉴욕이 훨씬 농구하기 편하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혹시 가능하다면 케일린 선수가 뉴욕으로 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래도 한 팀에서 계속하는 게 맞을까요? 그런데 이번에 인디아나 피버 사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That, that we want to sustain the growth and the interest level in, our, in the franchise. I mean, this is about the Indiana Fever. Um, yes, we have a foundational player in Caitlin Clark and Aliyah Boston, and, you know, we're gonna continue to add to that. But I want this team to be the leader in, in the country and, you know, a, a brand, an enduring brand, you know, like, like Apple or something. I mean, this is, we have a real opportunity here.
라고 이런 병신 같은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케일린 오기 전에 꼴등하던 팀의 비전입니다. 그러곤 케일린 싫어하는 밀정 드와나 바너와 나타샤 하월 선수를 데려오고 감독은 케일린 플레이 스타일과 정반대인 감독을 데리고 왔습니다. 아, 이놈의 리그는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나요? 그런데 오늘 케일린 선수는 에스피 어워드에서 WNBA Player of the Year를 이겼습니다. 후보가 에이자 윌슨, 라피샤 컬리어, 브리아나 스튜어트였습니다. 다른 데서는 케일린 선수의 공로를 이렇게 생각해 주는데 아, 이놈의 더블유엔비에이에서만 이런 식이네요. 마지막으로 브리니 그라이너 선수가 WNBA 리그에 대한 발언을 한번 들어보시죠. 이 선수 아시죠? 러시아에서 안 되는 약 들고 갔다가 교도소에서 지낸 사람이요. 그리고 케일린 클락을 미친 하얀 엑스엑스라고 하였죠. 우리가 걔랑 경기할 때마다 항상 소란이 일어나요. 관중석에서 엄청난 우르르 거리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알고 보니까 사람이에요. 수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냥 거기 앉아서 일부러 보는 거예요. 진짜 방해돼요. 예전 WNBA 경기는 조용하고 여유로운 분위기였어요. 노트북 가져와서 일도 좀 하고 쉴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분위기 완전 역 같아요.
Hey everyone, it's Caitlin Clark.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for this recognition. Obviously, I could not be there tonight. I'm a little bit busy in Indianapolis, um, but this award means a lot not only to myself, but to my teammates and coaches that I had at the University of Iowa. Um, it's special for all of us, and it was a special year in women's athletics. Um, so thank you, E S P N. Uh, I just wanna give a shout out to all the nominees and award winners tonight. Um, I'm sad I couldn't be there, but I hope you all have an amazing night.
Thank you, Caitlin. Come on, turn this way. Come on, turn this way. Hold on, everybody. Hold on. Be cool. Be cool. It's about the kids, guys. Thank you. I got you. Thank you, Caitlin. Appreciate it. Thank you. Caitlin, come to the Knicks. Family. Hold on. Come around. Shoulder back. Girl, step back real quick. Let it through. Step back, girl. Step back. Step back. Very soon. A B. We got it. We got it. I said I would.
To ten here in the third. Harden accelerates. Kawhi catch and shoot three. Kawhi catch and shoot three.
时光飞转，又回到一七年的九月，那个秋天是我这辈子难忘季节。当她出现在我面前，别说什么撩动心弦，她便维多利亚的秘密更吸引我的双。